오늘 말씀 제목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이렇게 제목을 잡은 것은 10절에 보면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고 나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문제는 하나님의 목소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데서 비롯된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악순환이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우리가 흔히 가문의 저주라는 말이 있죠. 각 가문마다 흘러내려오는 그런 가문마다의 이런 저주와 같은 것이 있다고 하는데, 사실 그게 악순환의 그 연결고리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악순환의 그 연결고리들이 끊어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정말 우리가 핑계대는 나 어쩔 수 없어라는 것이 통하지 않는 것이겠죠. 우리는 이렇기 때문에 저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이리저리 핑계를 대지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끊을 수 있는데도 끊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에게 정말 이 말씀이 들려지는 게 중요한데요. 첫 번째로는요, 편안해지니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1절에 보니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 손에 넘겨주시니. 예, 어제 말씀해 보니까요, 그 드보라 바락이 승리했잖아요. 40년 동안 이스라엘이 평안했다고 나옵니다. 40년이라는 세월 동안 외부의 침입이 없고 편안하다 보니까 다시 나타나는 게 뭡니까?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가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죄를 언제 지을까요? 편안할 때, 여유가 생겼을 때 짓게 되는 겁니다. 군대에 보면요, 우리 군대를 가게 되어지면 그런 일들이 있어요. 뭐냐면 훈련이 빡센 군대는요, 부조리라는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도 이 훈련이 너무 빡세기 때문에 누굴 괴롭힐 시간이 없는 거죠. 그런데 부조리가 많은 부대들은 어떤 부대들이냐? 후방에 있는 부대들입니다. 훈련이 많지 않는 부대들이에요. 부조리가 그렇게 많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편안하기 때문에, 할 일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도 편안할 때, 여유가 생겼을 때 그때 죄를 짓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죠. 저는 어제 이걸 좀 경험했거든요. 우리 교회는 원래 금요일에 금요기도의 말씀이 토요일 큐티 본문입니다. 어제는 교회에서 후원하는 선교사님이 오랜만에 한국에 나오셨기 때문에 선교지의 간증을 듣는 시간으로 대신했습니다. 저는 금요기도의 말씀을 준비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여유가 있었습니다. 피곤할 것 같아서 잠도 잤습니다. 그런데 금요기도의 자리에서 제 모습을 보니까 말씀을 준비할 때는 물론 더 긴장이 되고 피곤한 건 사실이지만 그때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걸 경험했는데 어제는 금세 안일해져 영적으로 무뎌진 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내가 추구하는 이 편안함이 결국 신앙을 병들게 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죠. 그런 의미로 볼 때요, 우리는 이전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했던 것들 중에 지금 안 하고 있는 게 무엇이 있는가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띵크 양육 10주 과정이 있습니다. 그때 체질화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날마다 말씀 묵상하는 겁니다. 아무리 10주간 양육을 잘 받았어도 10주 이후에 말씀 묵상을 지속적으로 하지 않게 되면요, 그 10주 과정이 무용지물이 되는 경우들을 너무나 많이 목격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 신앙에 있어서 내가 지속적으로 해나가야 되는데 편안함, 안일함으로 인하여 손 놓고 있는 게 무엇인지를 돌아보아야 됩니다. 그 손 놓음이요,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게 되어지는 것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영적 상태는요, 중립 상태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거나 하나님 반대편에 서 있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랬기에 1절에 여호와께서 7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잖아요. 7년간 미디안의 손에 하나님이 넘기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안일해진, 편안해진 영적 상태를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2절에 보면요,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여기 보니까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겼다고 나옵니다. 이 이긴지라라는 단어를 원어로 보면요, 강하게 했다 또는 무시했다라는 뜻이에요. 이 미디안의 힘이 강해서 이스라엘을 무시할 정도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인하여서 어떤 행동을 합니까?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스스로 이 피난처를 만들었다라는 건데 이게 참 아이러니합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 이 미디안 족속은 유목민입니다. 유목민들에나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이 필요하거든요. 여러분, 이스라엘에게는 이런 게 필요가 없습니다. 왜 필요가 없냐면 이스라엘은 이제는 유목민이 아니거든요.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농사 지으면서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산에서 웅덩이, 굴과 산성이 필요가 없는 것이죠. 예, 그런데 오히려 이스라엘이 이렇게 은신처를 만들어 놓고 여차하면 밤중에라도 피신처로 떠나야 되는 거죠. 이 지점에 대해서 우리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내가 스스로 만들어 놓은 그 은신처가 무엇이 있냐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피난처는 하나님밖에 없는데, 근데 내 스스로가 만들어 놓은 산에서 웅덩이, 굴과 산성들이 무엇이 있는지 점검해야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 아닐까요? 현실 도피해주게 만드는 거 있잖아요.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인하여서 만들어내고 있는 기쁨. 예를 들면, 드라마일 수 있고 예능일 수 있고 웹툰, 게임도 내 스스로가 만들어 놓은 피난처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하나님만이 피난처가 되어야 된다라는 걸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3절부터 5절을 보면요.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3절에요. 이스라엘이 이제는 파종할 때면요, 즉 농사 때만 되면 미디안, 아말렉, 동방이, 이렇게 이들이 연합해가지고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 속에 악이 질기면요, 대적이 강해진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야 돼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많다라는 것은 내 속에 지금 질긴 죄, 질긴 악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들이요, 4절에 보니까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였고요. 양과 소와 나귀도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몰려오는 모습은 5절에 마치 메뚜기 떼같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메뚜기 떼의 특징은 뭡니까?
여러분, 메뚜기는요, 남김없이 다 먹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이 이스라엘 땅을 한번 지나가면 거의 모든 생산물을 다 약탈해 갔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의미하는 게 뭐겠습니까? 하나님 없이 이룬 성과가 얼마나 허망한지를 알라는 겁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이 얼마나 허망한지를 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는 인생은요, 약탈당하는 인생입니다. 빼앗기는 인생입니다. 남는 게 없는 인생입니다. 이걸 기억하라는 거겠죠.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내 소유라고 여기던 것들을 잊어버려야지만 진정한 소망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두 가지 적용 질문도요. 편안함에 익숙해져서 하나님 앞에서 하던 것을 안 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스스로 만들어 놓은 은신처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편안해져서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하던 걸 안 하기 때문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그것에 대한 적용 질문이고요. 또 한 가지는 내가 스스로 만들어 놓은 은신처라는 것은요, 아까 말씀드린 스스로 만든 2절에 보면 산에서 웅덩이, 굴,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든 그것이죠. 또 한 가지는요, 내 삶이 황폐하고 궁핍해졌다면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적들이 강해지는 것은 그만큼 내 자아가, 내 죄와 내 악이, 내 속에 있는 악이 강해졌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유 없는 황폐함과 궁핍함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하여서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요, 두려움 때문에 우상을 섬기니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6절 7절인데요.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6절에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극심해져 여호와께 부르짖었다고 나옵니다. 네, 미디안 사람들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이 매우 미약해진 거죠. 여기서 궁핍함이라는 단어는요, 가난해지다, 작아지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가요, 마음이 가난해져야, 우리가 작아져야지만 여호와께 부르짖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부와 평안 속에 교만해졌고요, 먹고 사는 것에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이 안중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요, 우리의 마음을 우주보다 더 크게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이 정말 우주보다 더 커요. 이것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세상 어떤 것으로 채워도 늘 부족함이 있는 게 우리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그 궁핍함을 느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으로 채워야 되는 것을 채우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궁핍함이 왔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있어요. 바로 6절에 나와 있는 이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해예요. 이해. 악행의 악순환을 끊을 수 있는 것은 이해에 달려 있습니다. 계속 악을 행하다가 여기 이해를 못 찾고 결국 비참하게 마감하거나 이해를 붙잡고 돌이켜 새롭게 사는 인생이에요. 여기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라는 이 이해의 삶이 우리들에게 펼쳐져야 돼요. 이에 여호와께 부르짖어야 됩니다. 그 궁핍함은 하나님으로만 해결될 수 있기 때문이죠. 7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다고 하는데, 여러분, 나를 힘들게 하는 미디안은 원수입니까? 아니면은 은인입니까? 이 7절 보면 은인이죠. 왜 은인입니까? 여호와께 부르짖게 만들어줬기 때문이죠. 여러분, 가장 좋은 부모는 어떤 부모입니까? 예수 믿게 해준 부모가 최고의 부모입니다. 예수 믿게 해줬다라는 것은요, 한편으로는 정말 나를 궁핍하게 만든 부모일 수 있어요. 예, 그렇지만 내가 여호와께 부르짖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그 부모가 가장 좋은 부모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나를 하나님께 부르짖게 만들어주는 미디안이 있다라는 것에 대하여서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8절부터 10절을 마지막으로 보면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8절에 여호와께서 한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을 대신 전해주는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사사기를 보면 사사를 보내셨지 먼저 선지자를 보내시진 않았거든요. 사사라고 한다면 여러분, 이 사사기에서 보면 문제 해결해 주는 사람이 사사잖아요. 그런데 지금 한 선지자를 먼저 보내셨다라는 것이 우리들에게 의미하는 게 뭡니까?
문제 해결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선지자의 말을 듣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문제 해결만 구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문제 해결을 구하시기 이전에 필요한 것은요, 선지자를 구해야 합니다. 선지자를 구해야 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들어야 된다라는 거죠. 8절 9절을 요약하자면 출애굽부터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의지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을 때야만 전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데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정한 은혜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예, 우리가 또 계속해서 이것을 통하여서 좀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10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는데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이 뭘까요? 이거는 아모리 사람은 가나안 사람을 말하는 거거든요. 가나안 땅의 신들을 두려워해서 이들이 섬겼거든요. 왜 가나안의 그 우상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겼을까요? 두려움 때문입니다. 흉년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섬겼고요. 주변 민족들에게 따돌림당해 공격당할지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섬겼고요. 이방 신들에게 해를 입을지 모른다라는 두려움 때문에 이들이 우상을 섬겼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왜 우상을 섬깁니까? 두려움 때문이라는 거죠. 거절과 실패라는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신들을 섬기는지 모릅니다. 회피의 신, 변명의 신, 핑계의 신, 스펙의 신, 외모 성형의 신, 이성교제의 신, 중독의 신, 다 그 근원에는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 두려움으로 인하여서 지금 내가 섬기고 있는 신 또는 우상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저는 어제 보게 된 것이 있었는데요. 상처받기 싫은 두려움으로 인하여서 저는 적당히 거리두며 사랑하기를 선택하는 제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렇게 적당히 거리두며 제게 맡겨진 이들을 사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저에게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더 쉽게 말하면 저밖에 모르게 되더라고요. 나에게는 한없이 관대한데 다른 이들에게는 한없이 인색하게 되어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놓치게 되는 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놓쳐버리게 되더라고요. 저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적당히 사랑하려는 이 모습을 버려야 된다라는 것을 어제 깨닫고요.
제가 최근에 생일이었는데 안 챙겨준 사람들에게 이렇게 다 생일들을 다시 챙겨주었거든요. 늦었지만. 예, 적당히 사랑하려는, 예, 저의, 왜냐면요, 왜 적당히 사랑합니까? 많이 사랑했을 때 많이 상처받았던 경험 때문이거든요. 그걸 저는 버려야 되는 거죠. 한 가지 이야기만 드리고 마칠 텐데요. 저희 교회 청소년부는 원래 일주일에 한 번 전화 심방을 했습니다. 전화 심방을 하며 큐티 말씀 나눔을 했는데, 근데 여러 가지 이유로 하지 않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고, 그 결과 지난주 청소년용 큐티인이 거의 한 몇 권 빼고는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청소년들은 큐티하는 걸 싫어합니다. 큐티하는 곳으로 이들에게 전화를 하면 좋지 않은 반응이 있습니다. 전화를 안 받기도 하고요. 받아도 반응이 시큰둥합니다. 이들에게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자 하는 모습으로 인하여 결국 큐티 책들이 남아있는 것을 제가 보게 됐습니다. 우리 교회 한 청소년부 교사는 계속해서 아이들과 큐티를 하고 있습니다. 종종 과자들을 선물로 사주기도 하면서 아이들을 독려합니다. 제가 어제 그 반 아이랑 통화할 일이 있었는데 그 늦은 밤에도 이 아이가 큐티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그 남겨진 큐티 책들을 보면서 지난 한 주간 기도하게 되는 게 있었어요. 그것은 본질을 놓치고 있는 제 모습이 회개가 되었어요. 이전에 이렇게 말씀 없이 청소년들에게요, 먹이기만 하고 좋은 사람으로만 보이려고 했을 때 결국 제가 망했던 사람이거든요. 이게 망하는 길이며 악순환이었는데 여전히 그것을 끊어내지 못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마지막으로 보면 8절에 한 선지자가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한 선지자는요, 이름도 안 나와 있습니다. 예, 이름도 안 나올 만큼 정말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많은 무시를 당한, 내가 어떻게 사람들에게 보이는지는 중요하지 않았던 사람이라는 거겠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선지자가 되어서요, 정말 하나님 말씀만 남겨주고 보여줄 수 있는 그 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나를 하나님께 부르짖게 만드는 미디안은 누구입니까? 네, 여러분들 하나님께 부르짖게 만드는 미디안은 원수가 아니라 은인이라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요, 내가 두렵기 때문에 섬기고 있는 세상의 신들 또는 우상들은 무엇입니까? 정말 여러분들 두려움 때문에 정말 우리가 지금 잡고 있는 거짓된 것들이 무엇이 있는가를 묻는 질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는 안일해지고 편안해지면 신앙이 병들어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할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오죽하면 칼빈은 인간의 마음은 우상공장이라고 하였겠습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 끊임없이 우상들이 나오고 죄들이 나오고 우리는 본질적인 죄인이라는 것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렇기에 늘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으면, 말씀과 기도가 없으면 금세 죄로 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 놓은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 이 거짓된 피난처들을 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의 이런 죄악 때문에 정말 이렇게 미디안이 쳐들어오는, 미디안이 나를 힘들게 하는 사건이 찾아오는 것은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사인, 그 사랑의 음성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는 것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또한 우리 각자가 한 선지자가 되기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믿고 살고 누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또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좋은 사람으로 평가할지 거기에 마음을 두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시는지에만 집중하는 그 한 선지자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회개할 것은 저는 좋은 사람으로만 보이고 싶어서 청소년들과 큐티하는 것들을 하지 않은 죄인입니다. 그 악순환의 고리를 오늘 말씀에서 끊으라고 하기에 끊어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끊어지고 있지 않는 악순환의 그 죄의 고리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끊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